그래, 루크 자네가 이번에도 대단한 이슈를 물고 왔구만. 도대체 매번 어떻게 그런 집요함을 발휘할 수 있단 말인가? 내가 젊었을 때도 자네만큼은 아니었는데 말이야. 이대로만 쭉 해보게. 자네 앞길은 내가 책임지지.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이슈 취재 전문 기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말단 기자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하나의 팀을 꾸리고 운영하는 팀장의 자리에 있지요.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원동력은 무엇이든 의심부터 하고 보는 성격 덕분입니다. 의심으로 시작하여 집요함으로 모든 것들의 진실을 파헤치는 것이죠. 그게 기자로서 당연한 덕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점들이 저에게 부작용으로 다가오는 부분들도 존재하는데요. 저는 최근 정신병원에서 편집성 성격장애 판정을 받았습니다. 의사의 말에 따르면 제가 타인에 대한 지속적인 의심과 불신을 갖고 타인의 동기를 악의적으로 해석을 하는 경향이 강하다나요? 하지만 어떡합니까? 저는 기자로서의 본분을 다해야 하고 기자는 모든 것을 의심해야 하는 직업인걸요? 최근 저의 심기를 건드리는 이슈 하나가 있습니다. 저희 팀이 미국 내 한 식당을 찾아 외부 취재를 갔을 때였습니다. 이 식당에는 한국식 불고기와 구이를 판매하는 식당이었죠. 당시 이 식당은 고기를 굽는 냄새에 지나가던 사람들도 그냥 지나치지 못할 정도라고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이 식당을 찾아간 저는 과연 그 소문이 완전히 허황된 소문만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됐죠. 하지만 딱 그 정도였습니다. 허황된 소문은 아니었지만 분명 과장된 부분들이 많이 보였어요. 식당의 직원들 미소가 끊이지 않는다는 둥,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를 정도로 맛있다는 둥, 분명 맛있고 좋은 식당이었지만 과장된 부분이 존재했죠. 그런데 이 식당의 한국인 사장님과의 인터뷰에서 도저히 제 상식으로는 믿기 힘든 이야기들을 하더군요. 이때부터 저는 한국을 직접 방문하여 한국의 로컬 음식점들을 경험하고 싶은 생각을 하게 되었죠. 저는 뭔가 하나에 꽂히기 시작하면 그것을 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성격이거든요. 여태까지 제가 수많은 이슈들을 봐왔지만 실제로 제가 파헤쳐보면 그 이슈들은 부풀린 소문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제일 긍정적이었던 경우가 그나마 부풀려진 정도가 적은 경우였죠. 그러다 보니 제가 어떻게 이런 이슈들을 곧이곧대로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사람도 소문도 심지어 지금 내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마저도 제일 먼저 의심부터 하기 시작합니다. 주변 사람들도 너 그거 너무 심하다. 정도가 지나치면 그것도 병이다. 라는 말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제 성격 덕분에 직장에서 인정받는 능력자가 되었다고 자부하고 있기 때문에 감수하고 있는 것이죠. 이슈거리가 줄어들어 팀이 한가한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는 본부장님에게 찾아가 한국의 식당들을 방문하여 취재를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미국에 있는 한 식당을 방문한 이후로 식당 사장님이 해주신 말들을 제 눈으로 꼭 확인하고 싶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그 말들이 부풀려진 소문이 아니라면 분명 기사거리도 충분할 것 같았습니다. 이보게, 루크, 이번에는 자네가 한 발 늦었구만. 자네 옆에 있던 팀이 먼저 한국 식당을 방문하여 취재를 하기로 했네. 아마 지금쯤 한국에 도착했을 거야. 그래, 자네 동기가 팀장인 그 팀 말일세. 자네도 그쪽에 관심이 있는 줄 몰랐는데 어제쯤 미리 말하지 그랬나. 이번에는 자네가 포기하고 다른 아이디어를 내보게. 본부장님의 말에 의하면 제가 한 발 늦었던 것 같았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팀이 미국 내 한 식당 취재를 했을 때 취재 내용이 제 동기에게 흘러들어간 것 같았죠. 그 동기놈은 늘 저보다 한 발 느렸지만 이번에는 어떻게 한 것인지 제가 원하는 취재를 가로채갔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동기놈이 저희 팀의 막내에게 접근하여 정보를 빼내어 간 것 같았습니다. 아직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어 적응을 완전히 못한 막내가 팀장인 저에 대해서 농담을 하고 험담을 하면서 친근하게 다가간 게 먹혀 들어간 모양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막내에게 싫은 소리를 몇 마디 했지만 속으로는 조금 충격을 받았습니다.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그동안 막내라고 이것저것 챙겨주며 잘 대해주었던 것 같은데 왜 그런 짓을 한 걸까 의문이었죠. 혹시 사사건건 의심하는 제 성격 때문에 막내가 지쳤던 것일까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동기놈은 한국에서 취재를 마치고 회사로 복귀했습니다. 회사 복도에서 만난 동기는 저에게 한국의 식당에 대해 이것저것 자랑을 늘어놓았습니다. 가고 싶은데 가지 못한 저를 고의적으로 약올리는 것처럼 보였죠. 이봐, 루크, 너 저번에 미국에 있는 한 식당 가본 적 있지? 나도 거기 가봤거든. 근데 한국에 있는 식당에 비하면 거기는 식당도 아니더라고. 한국 식당에서 먹어본 음식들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다니까. 너도 이걸 직접 먹어보고 겪어봐야 내 말을 알 텐데. 거기 미국 한 식당 사장님이 한 이야기들 말이야. 그건 과장된 게 아니라 오히려 축소시켜서 말을 한 것 같던데. 아무튼 정말 대단한 경험이었어. 동기놈은 신나서 저에게 한국 식당 경험에 대한 이야기들을 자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저냥 들어주다가 이 친구한테 하루 종일 붙잡혀 있을 것 같아서 전화를 받는 척하고 헤어졌죠. 이 친구의 말을 더 듣고 있다가는 궁금증이 폭발해서 미쳐버릴 것 같았거든요. 처음에는 동기놈이 제가 한국을 취재하고 싶어하는 것을 알고 일부러 저를 약 올리기 위해 없는 사실을 만들어내거나 부풀려서 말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말할 때의 표정이나 행동들을 곱씹어 보니 진짜로 겪은 이야기를 말하는 것 같더군요. 그래서 더욱 궁금해졌고 시간이 흐를수록 한국에 가서 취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굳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또다시 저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회사에는 이슈거리가 부족했고 이때를 빌미로 본부장님께 한국의 식당 취재 내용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추가 취재를 요청했습니다. 어이, 루크, 또 한국 타령인가? 자네는 그게 문제야. 장점이기도 하지만 이럴 때 보면 단점인 것 같단 말이야.
포기를 할 줄 모르는가? 한국 취재 한번 다녀오면 그 비용이 얼마나 드는 줄 아나? 회사가 힘들 때일수록 잘 버텨야 하지 않겠나? 그래야 다시 큰 건이 나오면 대박을 터트리지. 한국 생각은 그만 접고 다른 연구나 좀 해봐. 역시나 본부장님은 한국으로 추가 취재를 나가는 건 지금 형편상 힘들다는 이유로 거절을 했습니다. 제 성격까지 들먹이며 거절을 하시는데 저도 더 이상은 이야기를 꺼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는 포기해야 하나 싶어서 시무룩해 있었습니다. 이때 본부장실에서 나오는 저를 본 동기놈이 또 웃음을 지으며 저에게 다가왔죠. 이봐, 루크, 혹시 또 한국 취재한다고 들이댄 거야? 당분간은 안 된다고 할걸. 그러게 기회가 왔을 때 잡았어야지. 정 안 되면 사비를 털어서라도 다녀오던지. 비아냥거리면서 놀리는 동기놈의 말에 저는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사비를 털어서라도 다녀오라는 그 말에 말이죠. 많은 장비를 가지고 팀으로 움직이면 비용이 많이 들지만 저 하나 다녀오는 건 상대적으로 많은 비용이 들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당장 휴가서를 지출하고 한국행을 준비했습니다. 얼마 후 저는 한국을 도착했고 미리 조사해둔 자료들을 토대로 식당을 방문했습니다. 한국에 직접 방문해야 먹어볼 수 있는 로컬 음식 문화를 중점으로 취재를 했습니다. 저의 한국 식당 취재는 첫날부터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의 김치는 미국에서도 슈퍼푸드로 선정되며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킨 바 있었죠. 그런데 한국 현지에는 그 김치를 그들만의 비법으로 최소 6개월 이상을 고의적으로 썩혀서 손님들에게 내어준다는 곳이 많다는 거였습니다. 게다가 그렇게 썩힌 김치로 요리를 해서 내어주는데 그 맛이 일품이라고 했죠. 그래서 첫 번째로 찾은 한국 식당이 바로 김치 요리 식당이었습니다. 이 집에서 나온 김치 요리는 김치찜이라는 요리였는데 6개월 이상 숙성을 시켜서 돼지고기와 함께 양념을 해서 나오는 음식이었습니다. 실제로 먹어보니 그 맛은 정말이지 황홀했습니다. 고소하면서도 적당히 짭조름한데 그 끝맛은 새콤한 것이 정말이지 미묘하면서도 맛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소문으로 듣고 추측한 것 이상의 맛이었죠. 그리고 두 번째로 들린 곳은 특별한 메인 메뉴가 없고 매번 들릴 때마다 메뉴들이 변경된다고 하는 한 식당이었습니다. 여기서 저는 이 식당의 사장님에게 큰 결례를 저지르고 말았죠. 식당에 들어가자마자 몇 명이냐고 물어보더니 제 의견을 물어보지도 않은 채 음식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느낌이 이상해서 지금 나오는 게 뭐냐고 물어보니 기본으로 나오는 반찬들이라고 했죠. 저는 곧바로 스마트폰 번역기로 통역을 시작했습니다. 여기 사장님 어디 계시죠? 저는 주문을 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많은 음식들이 나오는 이유가 뭐죠? 제가 외국인이라고 덤탱이를 씌우려는 건가요? 저는 그 정도로 어리석은 사람이 아닙니다. 당장 메뉴판을 주시죠. 저는 살짝 흥분해서 사장님에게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문도 하지 않았는데 자리에 앉자마자 음식들이 30여 개나 제 앞에 놓여져 있었거든요. 이렇게 많은 종류의 음식들이 이렇게 순식간에 나온다는 건 분명 한두 번 덤탱이를 씌워본 게 아니라는 생각마저 들었죠. 하지만 사장님은 호탕하게 웃으시며 저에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이 식당에는 오직 한 가지 메뉴만을 취급하며 손님이 몇 명이냐에 따라 양을 조절하여 음식들이 나오는 것이라고요. 이건마저 미국에서 제가 들은 소문과 일치했습니다. 아니, 제가 들은 소문보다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음식들이 1인분이라니 도저히 보면서도 믿기지가 않았죠. 게다가 이 음식들은 무료로 리필이 된다는 점에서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이런 식당들은 오직 한국에서만 접할 수 있는 한국 특유의 식당 문화였습니다. 저는 전투에서 완전히 패배한 패잔병이 된 느낌이었습니다. 한국에 취재를 하러 올 때는 부풀려진 한국 식당의 소문들의 실체를 파헤치려는 목적으로 왔는데 어느덧 한국의 음식에 빠져 그 맛을 즐기고 한국 식당 사장님들의 배려와 친절함에 매료되기까지 했으니 말이죠. 이 모든 사실을 깨닫고 저는 식당을 나오며 사장님에게 저질렀던 결례에 대한 정중한 사과를 드렸습니다. 저는 그 뒤로도 며칠 동안 한국 식당들을 돌아다니며 아주 행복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이미 한국 식당의 실체를 파헤치려는 의심 따위는 집어치운 상태였죠. 그냥 이게 현실이었습니다. 지금은 미국으로 돌아와 한국 음식에 대한 취재 리뷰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미국에도 한식당이 많이 생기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제가 한국에서 겪었던 그런 식당 문화는 오직 한국에 직접 가야만 경험해 볼 수 있다는 사실을 저는 알게 되었죠. 그리고 저는 오직 음식을 먹기 위해 한 번씩 한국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여전히 독특하고 맛있고 배려가 넘치는 식당들이 즐비합니다. 왜 한국의 음식들이 그토록 세계적인 극찬을 받고 있는지 제대로 알게 되었죠. 그리고 비밀이 하나 있는데요. 얼마 전에는 편집성 성격장애 때문에 복용하던 약도 끊었습니다. 이게 다 한국에 대해 알게 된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국 남성 루크의 사연이었습니다. 정신학계에서는 아무 근거 없이 타인의 행동을 의심하고 의도를 불신하는 것을 편집성 인격장애라고 합니다. 최근 한국에도 많은 현대인들이 겪고 있는 정신질환 중 하나인데요. 오늘만큼은 열린 마음으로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해주는 것 어떠신가요? 미루타, 너 아시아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알아? 한국은 잠들지 않는 대도시로 유명해. 거기에서 사는 사람들은 어떤 기분일까? 나도 언젠가는 꼭 한국 같은 대도시에서 살아보고 싶어.
안녕하세요. 저는 네팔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고 있는 21살 시골 여성 니루타라고 합니다. 제 친구는 늘 저와 있을 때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하곤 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잠들지 않는 도시라나요? 그런 곳이 진짜로 있을까요? 있다고 한들 저와는 크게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런 곳에서 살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죠. 이곳 네팔은 인터넷도 엄청 느리고 시골이라서 낮에는 하루 종일 땡볕에서 일을 해야 했고 밤이 되면 별다른 오락거리가 없어서 잠을 자는 것 말고는 할 게 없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한국을 동경하던 제 친구가 한국 남자와 결혼을 하여 한국으로 시집을 가게 되었습니다. 니루타, 나 한국 남자와 결혼해. 내가 그토록 꿈꾸던 한국에서 살 수 있게 됐어. 자주 오지는 못하겠지만 한 번씩 편지할게. 잘 지내. 그렇게 저의 절친은 번갯불에 콩을 구워 먹듯 짧은 시간 안에 한국으로 떠나버렸습니다. 처음에는 크게 와닿지 않아서인지 친구가 먼 나라 한국으로 시집을 갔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당장이라도 친구 집에 들어가면 저를 환하게 반겨줄 것만 같았죠. 지루한 네팔 생활에서 그나마 유일한 낙이었던 친구마저 떠나버리자 저는 점점 우울해졌습니다. 사실 친구도 친구였지만 저도 이런 시골에서 하루빨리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커졌어요. 이럴 바에는 차라리 저도 한국 같은 대도시의 남자와 결혼을 하여 그곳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었죠. 네팔에서의 하루는 아침에 일어나 아궁이에 불을 떼고 식사 준비를 한 후에 밭에 나가서 일하고 다시 식사 준비를 하는 일상의 무한 반복이었어요. 뭐 어른들이야 이런 삶에 익숙해져서 당연하다는 듯 받아들이지만 인터넷 문물이 들어오면서 젊은 사람들은 더 이상 이런 생활을 하기 싫어졌죠. 저 또한 마찬가지였어요. 이런 시골에서 지겨운 일상을 무한 반복하는 삶은 지긋지긋했거든요. 인터넷으로 보던 화려한 대도시의 삶을 살아보고 싶었어요. 특히 친구가 그토록 극찬하던 한국이라는 도시를 경험해보고 싶었죠. 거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밤에도 잠을 자지 않고 활동을 한다고 하는데 진짜일까 궁금했어요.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니 한국으로 시집간 친구가 보고 싶고 너무 부러웠어요. 근데 얼마 후 제 마음을 알기라도 한 것인지 한국으로 시집간 친구에게서 편지가 한 통 왔죠. 니루타, 잘 지내고 있지? 나는 너무 잘 지내고 있어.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고 무서웠는데 1년 정도 지내보니까 한국은 너무나 살기 좋은 나라인 것 같아. 아, 그리고 얼마 후에 우리 남편 친구가 널 만나러 네팔에 갈 거야. 만나서 이야기 한번 잘해봐.
친구의 편지를 읽던 저는 너무 놀라서 얼음처럼 얼어붙었습니다. 친구의 남편 친구가 날 보러 네팔에 들린다는 글이 적혀 있었기 때문이었죠. 편지를 받고 일주일 정도 시간이 흘렀을 때였어요. 우리 집으로 동양인 남자 한 명이 찾아왔고 이 남자가 바로 제 친구의 남편 친구였죠. 이 남자는 다짜고짜 저희 부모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했어요. 아버님, 어머님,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니루타에게 첫눈에 반해서 일도 잠시 내팽개치고 네팔로 오게 되었습니다. 니루타를 행복하게 해줄 자신이 있습니다. 저희의 결혼을 허락해주세요. 다짜고짜 이 남자는 저희 부모님에게 저와의 결혼을 허락받으려고 했죠. 저는 황당했지만 은근히 기분이 나쁘지는 않았죠. 알고 보니 친구에게서 제 사진을 본 이후로 저에게 반했다며 여기까지 찾아온 거였어요. 저희 부모님도 당황한 것은 매한가지였기에 천천히 한국인 남자의 이야기를 들어주면서도 당장 결혼을 하는 건 무리가 있다고 달래주었죠. 그리고 그날 하루는 식사를 대접하고 다음날 한국인 남자를 돌려보냈습니다. 이 남자가 떠나고 난 후에 저는 부모님에게 저를 찾아온 한국인 남자와 결혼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한국으로 시집을 가고 싶다는 제 꿈을 이룰 수 있는 인생 기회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게다가 한국인 남자는 의외로 박력 있고 남자다운 면이 있었고 외모도 나름대로 귀여웠죠. 하지만 아버지는 극구 반대를 하셨어요. 제 나이가 아직 너무 어리다나요? 제 나이는 22살이었고 제 친구는 이미 21살에 시집을 갔는데 말이죠. 아빠, 제 친구는 21살에 시집 간 거 모르세요? 저는 벌써 22이라고요. 그리고 저는 한국에 시집 가고 싶단 말이에요. 허락해주세요. 아빠도 보셨잖아요. 어느 누가 저와 결혼해달라고 여기까지 오겠어요? 저는 최대한 시집가고 싶다는 뜻을 어필했습니다. 그럼에도 아버지는 쉽게 뜻을 꺾지 않을 분위기였죠. 사진만 보고 저를 좋아해주고 이렇게 멀리까지 날아온 남자는 두 번 다시 없을 것 같았어요. 한국인 남자가 네팔에 머무르는 동안 서로 많은 이야기를 나눴고 저도 그 남자에게 호감을 느끼고 있었죠. 한국인 남자는 네팔 언어를 할 줄 몰랐기에 통역사를 같이 데리고 다녔어요. 딱 봐도 우리 동네에 사는 그 누구보다도 재력이 뛰어난 사람처럼 보였죠. 우리는 서로에게 호감을 느끼고 있었고 결혼도 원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아버지께서 저렇게 반대를 하실 줄은 몰랐기 때문에 그 실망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남자를 놓치면 저는 이 시골에서 시골 남자와 결혼해서 평생 여기를 벗어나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니루타, 내 딸아, 너는 너무 허황된 꿈을 가지고 있는 것 같구나. 그 어떤 나라도 좋은 부분만 있는 것은 아니란다.
네가 그토록 가고 싶어하는 한국이라는 나라도 마찬가지야. 자신과 다르다고 느껴지는 사람들은 배척하고 미워하는 것이 사람이라는 동물이다. 네가 여기에 있을 때는 그냥 평범한 20대 여자겠지만 다른 나라에 가서 살게 되면 너는 네팔 여자 외국인이 되는 거란다. 이 아빠는 네가 그런 것들을 감당하기에는 아직 너무 어리다는 생각이다. 아버지는 제가 걱정돼서 이 결혼을 반대하는 거였어요. 아버지의 심정도 어느 정도 이해는 했죠. 하지만 저는 이 기회를 놓치고 싶은 생각이 없었어요. 저를 찾아온 한국 남자도 저와 비슷한 생각인 것 같았어요. 이 남자도 쉽게 포기하는 그런 남자가 아니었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또다시 한국 남자가 저희 집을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의 특산품이라며 선물들을 이것저것 가지고 왔죠. 하지만 이번에도 아버지는 반가워하는 게 아니라 난처한 모습을 보였어요. 그런 아버지의 반응에도 이날 저는 이 한국 남자에게 더욱 강한 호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역시나 저를 찾아온 한국 남자와 짧은 대화를 나눈 후 일을 해야 한다는 핑계를 대며 밖으로 나가버리고 말았죠. 그러자 이 한국 남자는 아버지가 일을 하는 곳이 어디냐고 물었고 자신이 가져온 짐을 뒤적거리더니 무언가를 들고 아버지가 계신 곳으로 걸어갔어요. 저는 호기심이 발동해서 그 남자를 따라가 보았죠. 거기에는 아버지가 밭에서 일을 하고 계셨고 한국 남자는 근처에서 손에 무언가를 들고 아버지가 일을 마치고 나오시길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아버지가 밖으로 나오자 이 남자는 갑자기 평상에다가 음식 같은 것들을 차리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아버님, 이 음식들은 제가 한국에서 가져온 음식들입니다. 입맛에 맞으실지 잘 모르겠지만 한번 드셔보시죠. 아주 맛있습니다. 그리고 약주 한 잔 받으세요. 하얗고 투명한 이 술은 한국인들이 즐겨 마시는 소주라는 술입니다. 이날 저희 아버지는 한국 남자와 함께 밤늦도록 술판을 벌렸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저에게 결혼을 정식으로 허락해 주었죠. 미루타, 내 딸아, 저 한국 남자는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 같더구나. 너도 저 남자에게 호감이 있다면 정식으로 결혼을 허락하마. 아버지의 허락이 떨어지자 일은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정식으로 결혼을 준비했고 그토록 제가 원하던 한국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꿈에 부풀어서 설레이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그 부푼 꿈들은 얼마 가지 않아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저는 그야말로 놀라움의 연속이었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한국은 대도시였고 엄청나게 화려한 도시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하지만 저희들의 목적지는 이곳이 아닌 것 같았어요. 한국 남편은 저를 데리고 대도시에서 버스를 타고 어딘가로 계속해서 갔죠. 한국이 이렇게 큰 나라였나 싶을 정도로 버스를 타고 오랜 시간을 어딘가로 향하더군요.
버스를 타고 한참을 간 후에야 남편의 집에 도착을 했어요. 얼마나 오랜 시간을 온 것인지 환한 대낮에 버스를 타고 내릴 때는 컴컴한 밤이 되었더라고요. 그리고 그날은 피곤해서 일찍 잠에 들었고 다음날 저는 너무 놀라서 기절 초풍을 하는 줄 알았습니다. 아침에 기상해서 한국 남편의 부모님에게 인사를 드린 후 밖을 나갔는데 완전히 시골 동네인 거예요. 그것도 제가 살던 네팔만큼 시골 동네였던 거죠. 여기 한국 맞아요? 제가 지금 한국에 있는 거 맞나요? 너무 황당하고 당황한 나머지 남편이 알아듣지도 못하는 네팔어로 물어봤죠. 저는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시골을 벗어나서 대도시에서 살아보는 제 꿈이 완전히 산산조각 나버렸으니까요. 한국은 잠들지 않는 대도시라는 말도 모두 거짓인 것 같았습니다. 저는 어느 날 한국에 먼저 시집을 가서 살고 있는 친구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이 친구는 실제로 도시에서 생활을 하고 있었죠. 친구의 남편은 대도시 공장에서 근무하는 사람이었고 제 남편은 시골에서 농사를 짓는 농부였던 것이죠. 친구가 도시에 사는 한국 남자에게 시집갔다고 해서 그의 친구도 도시에 살 거라는 착각을 한 제 잘못이 컸습니다. 물론 제 남편에게 호감이 있었고 좋아하는 마음이 생겨서 결혼을 한 것이지만 제가 오랫동안 꿈꿔오던 한국에서의 삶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저는 남편과 함께 논과 밭에서 일을 하다가도 갑자기 울음이 터져서 집으로 들어가 버리거나 하는 일이 많았어요. 네팔에 있는 부모님과 집이 그리워서 가슴이 먹먹하고 메여오는 느낌이 들어서 견딜 수가 없었거든요. 남편의 입장에서는 당황스럽고 황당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었는데 그런 저를 그저 묵묵히 바라봐주고 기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약 2년 정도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와 남편은 저희 부모님을 뵙기 위해 네팔에 도착했습니다. 그동안 그립고 보고 싶었던 가족들을 보니 눈물이 났어요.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반가움의 눈물이었죠. 저는 어머니에게 오랫동안 나누지 못했던 이야기 보따리들을 풀어냈습니다. 대도시인 줄 알았다가 한국의 시골로 가서 오랫동안 힘들었고 지금도 너무 힘들다는 이야기를 하자 어머니께서 저에게 위로의 말을 해주었어요. 니루타, 네가 결혼을 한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잘 생각해보렴. 네가 원하던 대도시의 삶이 아니라서 실망했을지도 모르지만 그것만이 행복의 전부는 아니야. 그 어느 곳에 있든지 너만의 행복을 찾아야 돼. 너를 사랑해주는 남편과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그들의 문화를 받아들이려고 노력해봐. 내가 알기로 한국이라는 나라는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문화 가치들이 존재한다고 하더구나. 어머니의 말씀은 틀린 말씀이 아니었어요. 제가 어린 나이에 행복의 관점을 너무 좁게만 들여다보고 있었던 건 아닌가 뉘우쳤죠.
그렇게 얼마 동안 네팔에서 가족들과 좋은 시간들을 보내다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어머니의 조언 때문인지 제가 생각을 바꿔먹은 탓인지 이전보다 한국이 더 편하게 다가왔습니다. 남편은 저를 끔찍히 아껴주었고 남편의 부모님들도 저를 친딸처럼 아껴주고 이해해주었죠. 그렇게 저는 하루하루 마음을 열고 한국 생활을 시작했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까지 태어났습니다. 아는 사람도 없어서 외롭고 힘들었던 한국 생활 내내 일주일에 3일 정도는 너무 울어서 퉁퉁 부은 눈으로 생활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울지 않게 되었습니다. 한국 생활에 적응한 탓도 있었지만 사랑하는 아들과 남편의 존재 자체가 저에게 큰 힘이 되었고 행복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아이가 하루하루 커가는 모습을 보며 너무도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막상 생활에 적응을 하다 보니 한국만큼 살기 좋은 곳이 없더라고요. 처음에는 네팔과 다를 바 없는 시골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저의 큰 착각이었죠. 모습은 시골이긴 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도시처럼 없는 게 없을 정도로 모든 것들이 다 갖추어져 있는 곳이었어요. 인터넷은 얼마나 빠른지 네팔에서 한 세월 걸릴 영상들도 여기에서는 아무 끊김도 없이 볼 수 있었죠. 게다가 편의점이나 마트 같은 곳들이 많아서 필요한 물건들은 언제든지 구할 수가 있었어요. 또 대중교통 시스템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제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도시와 시골을 오갈 수 있다는 점에 크게 놀랐습니다. 지금은 한국 생활을 5년째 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저보다 남편이 먼저 네팔에 한 번씩 가자고 합니다. 저희 부모님 뵌 지 오래되었다고 말이죠. 저는 귀찮아서 다음에 가자고 하긴 하는데 가더라도 일주일 정도만 있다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더 이상 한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의 생활은 불편해서 견딜 수가 없는 처지가 되었기 때문이죠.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저의 꿈은 단순하게 한국의 대도시에서 생활하는 것이었지만 지금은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진짜 행복은 도시에 있었던 게 아니더라고요. 저는 지금의 제 남편과 아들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외국인인데도 편견 없이 잘 대해주고 받아준 한국, 감사합니다.